안녕하세요. 오늘은 잭슨이랑 테디 털을 한번 빗어주려고 하는데요. 저는 이 빗을 이용하고 있어요. 이거는 속털까지 빗어주는 빗은 아니고 겉에만 조금 벗겨지는 것 같거든요. 지금 테디 벌써 기분 좋아가지고 아이고 빗만 들어도 좋다고. 좋아요. 우리 한번 빗어볼까요? 사실 잭슨이랑 테디는 같은 날 엄마 아빠도 같고 같이 태어났어요. 그런데 모질도 다르고 모량도 다르고 빗었을 때 빠지는 양도 달라요. 테디가 훨씬 적게 빠지거든요. 한번 빗어보겠습니다. 지금 테디 너무 좋아가지고 어쩔 줄을 몰라요. 좋아요, 좋아요. 한번 빗어볼게요. 지금 골골 소리 들리시나요? 빗는 거를 싫어하는 고양이도 많다는데 저희 고양이들은 빗는 거 되게 좋아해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번 빗어준 다음에 특히 랙돌은 이 겨드랑이 털 같은 것도 잘 꼬여요. 그래서 겨드랑이랑 배털도 잘 빗어주셔야 돼요. 진짜 순하죠? 요즘 털갈이 시기가 시작되나 봐요. 이게 지금 잭슨이 잠깐 빗어준 털이에요. 근데 좋다고 지금 엉덩이를, 아이고 시원했어. 응? 아이고 좋았어. 여러분, 랙돌은 순한 맛이지만 털은 매운맛입니다.